Hyosung GV 천백칠십 한국 크루저 오토바이 이천이십육 년형은 Hyosung이 글로벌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선보이는 최신 모델입니다. 이번 모델은 굵직한 크루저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감각과 결합해 아메리칸과 유럽 크루저 브랜드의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내부 요소, 성능, 안전 사양, 독창적인 강점, 가격, 그리고 종합적인 결론까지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GV 천백칠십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강인하고 근육질의 실루엣을 바탕으로 유려한 라인을 강조해 공기역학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색상은 deep metallic black, pearl white, 그리고 한정판 Black ampersand Gold Edition으로 출시됩니다. 전면부는 대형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붉은빛 링 형태의 주간 주행 등이 인상적이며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아이덴티티를 제공합니다. 크롬 마감의 대형 dual 배기 파이프와 굵은 전륜 펜더, 묵직한 타이어와 알로이 휠은 전형적인 헤비급 크루저의 당당한 자세를 완성합니다. 내부 요소라 할 수 있는 라이더 콕핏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넓고 두툼한 가죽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동승자를 위한 등받이가 포함되어 이인 탑승 시에도 안정감을 줍니다. 핸들바는 넓고 살짝 뒤로 당겨진 구조로 편안한 cruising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오 인치 full 디지털 티에프티 계기판은 속도, 알피엠, 주행 가능 거리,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연동 등 필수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버틀류는 백라이트로 처리되어 야간에도 조작이 쉽고 그립과 footrest에는 크롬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성능 면에서 GV 천백칠십은 기대 이상입니다. 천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V-twin 수랭식 엔진은 약 백오 마력과 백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해 힘있는 가속과 부드러운 cruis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육 단 변속기는 고속 주행에 최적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 낮은 알피엠을 유지해 효율성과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전자식 스로틀과 touring 스포트 레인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하며 슬리퍼 클러치로 변속 충격을 최소화했습니다. 전륜 inverted 포크와 후륜 모노쇼크 서스펜션은 승차감과 안정성 모두에 초점을 맞췄으며 넓은 타이어와 낮은 무게중심은 고속 주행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충실합니다. dual 채널 에이비에스와 코너링 에이비에스가 기본 적용되어 제동 안정성을 높였고 traction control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전조등은 상황에 맞게 밝기를 조절하는 adaptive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를 극대화합니다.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그리고 통합 안정성 제어 기능까지 더해져 한층 진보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GV 천백칠십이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보다 프리미엄 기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붉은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 강렬한 존재감은 경쟁 모델과 차별화되며 대배기량 V-twin 엔진과 첨단 전자장비를 동시에 갖춘 것은 동급 크루저에서는 보기 드문 특징입니다.
또한 아시아와 글로벌 시장을 고려해 인체공학적 설계가 이루어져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에게 적합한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격은 Hyosung이 가장 전략적으로 내세운 요소입니다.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예상 판매가는 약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동급의 할리 데이비슨이나 인디언 모터사이클 모델보다 훨씬 합리적입니다. 고급 사양과 대배기량 엔진을 갖추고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라이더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Hyosung GV 천백칠십 한국 크루저 오토바이 이천이십육 년형은 브랜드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근육질의 크루저 감성을 담아냈고, 라이더 중심의 콕핏 구성과 첨단 디지털 장비는 현대적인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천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V 트윈 엔진과 다양한 주행 모드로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보장하며, 안전 사양은 동급 최고 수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 경쟁력이 강력한 무기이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입니다. 스타일, 성능,